아침으로 어제 만들었던 참치 파스타, 그리고 이거를 불닭 소스를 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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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쬐끔. 오, 너, 너 먹는다고?
음.
진짜? 아주 쬐끔만 넣어. 아주 쬐끔만 조심해. 조금만 조금만. 어, 야, 야, 많이 넣었어. 어때?
어, 맵다.
어, 맵지?
응.
엄마 안 섞은 거랑 좀 섞을까?
아니.
괜찮아?
응.
끝내줘. 응. 저의 파스타 색깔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불닭 참치 파스타. 꼬마 요리사 루미야.
응.
<laughs> 느낌이 어떠신가요?
어, <laughs> 모르겠어. 약간 sticky한 슬라임? I'm the cook today.
음, 양파도 자를 수 있겠어?
응. 내가 양파 좋아하잖아.
음, 근데 이거 좀 자르면서 눈이 매울 수도 있어.
향기가 눈에 들어가면 눈물이 나? I think I'm gonna be fine. 엄마 그런 적 있어?
그럼!
그때 어땠어?
내가 비록 이렇게 눈물을 흘리지만 우리 딸들이 맛있게 먹을 생각을 하면서.
아, never mind.
앞으로 양파 자를 때 너한테 하라고 그래야겠다.
왜?
눈물도 안 흘리고 잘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것만이 끝인 거지? 약속해.
우선 얘기해봐.
아이, 로벅스 아니었지. 음, 잠깐만. 오늘만 유튜브 로벅스. 로블록스 허용하는 거? 열두 시에 잘 수 있어. <laughs>
오늘만 유튜브?
로블록스. 숙제 다 끝내고.
음, 그거 해줄게 그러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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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Oh yeah. Oh yeah.
잠깐만, 뭐, 뭐 다음에?
Oh yeah. 숙제 다 하면.
뭐 그럼 일기 내 편 다 써 그거는?
아니, 그건 내일 하는 거지.
학교 숙제.
학교 숙제.
아이,
Oh yeah! Oh yeah! 머리날! Oh yeah! Oh yeah.
전혀 예상 못했는데 맛있게 나왔어. 어, 맨하튼, 맨하튼. 비터스?
음, 맛있다.
음.
아빠, thank you.
음, 맛있게 잘 됐어.
음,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지? 아빠가 타코야끼를 떠올리며 만들었어. 타코야끼 맛이야.
음,
약간 또 오코노미야끼라며.
아니, 재료가 오코노미야끼고 맛은.
맛은 타코, 타코야끼야? 재료는 오코노미야끼고?
음, 음.
이거 되게 맛있어. 이거 한 개만 만들었어, 혹시?
하나 더 있어.
No.
조개장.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밀가루도 뭐 있는 것 같은데 되게 맛있어.
아빠가 점점 요리를 더 잘하고 더 잘하고 그렇게 돼.
음.
음, thank you.
저는 너무 맛있어.
음.
음. 아빠, thank you so much.
음.
음, 음, that's 응?
먹어봐.
나 아스파라거스 안 먹는데?
아니야, 먹어봐. 되게 고급진 야채야. 고기 맛이 나.
와!
손으로 먹어.
먹을래?
응? 먹어.
야.
반대쪽이 부드러워.
어, 맛있다. 이거 어떤 전이야? 해산물전?
해물전.
어.
해물 야채전.
타코야키 전.
와, 소스 너무 맛있어. 한국에서 판 그 얇은 거랑 비교가 안 돼. 엄청 두꺼워.
음.
진짜가 남았어. 따뜻할 때 먹는 게 진짜 맛이야.
진짜.
이 차.
더 있어?
아니, 이게 마지막이야.
<laughs> 더 필요해.
더 먹어.
음, 너가 먼저 먹을 수 있게 해줄게. 어, 언니가 먼저 먹을 수 있게 해줄게.
찢어.
이런 맛있는 음식 먹으면 항상 먹으면 좋겠어.
음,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우리 엄마가 만든 거야?
아니, 아빠가.
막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이러는.
아빠 겸손한데 이건 너무 맛있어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미안, 미안해. 진짜 맛있지? 음.
음, 그래도. 음, 음, 음.
음, 새우가 너무 맛있는데?
어. 아빠, 전가게 열어야겠다.
음?
아, 너무 맛있었다. 생각한 것보다 너무 맛있었어.
Makes you wonder.